멍멍이한테 가볼까요?
<laughs>
아기, 아이고 예뻐라, 우리 애기 예뻐라. 아이고 너도 애기구나. 난 8살인데.
<laughs>
<laughs>
8살이구나. 지구야, 멍멍이 어딨어요?
아기와 강아지는 사랑이야.
안녕. <laughs>
<laughs> 찬조 출연. 우리 제일 찬조.
안녕.
<laughs> 아구 예뻐. 아가야, 아가.
예쁘다, 예뻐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, 이거.
멍멍멍멍하지.
죽기도 해.
어구 놀랬죠? 어구 미안해, 미안해.
응, 멍멍멍하지.
죽기도 해.
엄청나게. 왜? 너 앉아야 되잖아. 어디?
지구.
<laughs> 지구 안녕? 근데 수저를 안 주시네? 지구 어디 있지? 지구 어디 있지? <laughs> 무생채랑 국수랑 먹으니까 좀 들어간다. 그래도 국수 너무 텁텁해가지고.
<laughs> 어? 지구? 어? 지구? 어? 어떻게 된 거지? 어? 지구? <laughs> 어? 어떻게 된 거지? 어? <laughs> 어떻게 된 거지? 어떻게 된 거지? 어이? 어?
지구 발. <laughs> 아빠? 지구 거기 있지?
어.
지구 거기 있지? 지구 어디 있지? 지구 어디 있지? <laughs> 잘했어. 지금 윙크?
야, 진짜 <laughs> 전부 다 하네.
윙크?
컨디션 최고네. 잠깐.
너무 예쁘다, 그치?
응.
비행기 보여요? 비행기.
비행기가 어딨지? 아.
비행기 뒤에 차는 우리끼리 이게. 어?
아빠! 아, 지구야! 지구 안녕!
<laughs>
<laughs> 지구 안녕! <laughs> 지구야! <laughs> 가? <laughs>
안녕.
안녕. <laughs> 안 보인다, 그치? 아, 아빠 이제 자연스럽게 걸어가봐. <laughs> 지구!
아이고, 나무? 아이고, 이거 하면 이거 하고, 이거 하면 이거 하고.
여기.
나무? 나무?
싫어? 할머니한테 갈 거야?
할머니. 나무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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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할머니한테? <laughs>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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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으차.
어디 갈까요? 야, 근데 시트가 적은 것 같아. 아이고, 예뻐요, 예뻐.
할아버지. <laughs>
근데 저쪽 실내에서 저기 보면은 이쪽으로 찍어. 찍어, 이거, 이거. 괜찮아, 괜찮아. 할아버지, 할아버지 좋다. 좋다. 아이고, 잘했어.
아?
응, 예쁘다.
어, 예쁘다.
예쁘다.
아빠 빠이빠이 해봐, 빠이빠이.
안녕.
안녕, 빠이빠이.
안녕. 갈 거야? 응. 오이? 지금 누가 줬어?